한국의 아파트를 좀 같이 보고 싶었어. 좀 외국의 아파트라든지 아파트에 대한 역사 과정은 나중에 한번 우리가 또 한번 다루면 재밌을 것 같은데, 오늘의 키워드는 좀 대한민국의 아파트 역사를 다루고 싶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면 궁금하잖아.
음,
일 호 아파트는 어딘가? 우리나라 최초의 아파트는 어딘가? 근데 궁금해서 좀 찾아보니까 최초의 아파트는 이제 오른쪽에 보이는 초록색 이 충정 아파트라고 하더라고. 근데 이 전에
음.
아직도 있죠.
하나가 있, 그니까 이 전에 하나가 있어.
음,
이 미쿠니 아파트라고 있어.
음,
이것도 아직도 있나 봐. 내가 안 가봤거든. 근데
음,
어,
있다고 해. 그래서 왼쪽에 있는 사진이 좀 옛날에 찍었었던 사진이고, 그 가운데에 있는 사진이 요즘에, 요즘인지 그나마 최근에 칼라 사진기가 사용될 때 찍었던 사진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여기 한문으로 적혀 있는 거는 삼국 아파트라고 적혀 있는데, 좀 찾아봤어.
음,
이 미쿠니가 도대체 무슨 뜻이지? 근데 이게 일본을 가리키는 단어더라고.
음,
일본. 음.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미, 미쿠니 뭐 성격, 뭐 미쿠니의 방식 이런 식으로 하면 일본의 방식, 일본의 성격 이런 식으로 단어를 사용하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이 미쿠니 아파트 명칭은 어떻게 보면 일본 아파트다라고 봐도 될 것 같아.
음.
충정 아파트가 있고,
되게 집장사 집처럼 생겼네요. 그 미쿠니 아파트.
음, 음, 뭐 왜냐면 일본도 사실 그렇게까지 아파트의 방식이 뭐 오래전부터 일어난 건 아니더라고.
되게,
근데 좀 찾아보니까 청, 일본에서도 아파트, 최초의 아파트는 천구백십 년 이후부터 이제 아파트가 활성화된 거고, 그 전까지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목구조의 건물들이 많이 있었어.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얘네도 천구백십 년 이후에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 갔을 때, 침략을 했을 때 이제 그때도 얘네들이 이런 기술들을 한국에 이제 실현시킨 거였지. 이 이후에도 한국의 이제 아파트 역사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를 하면은 종암 아파트, 그러니까 이 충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한 동에 지어진 거라면 이제 그 다음에 종안 아파트 오십칠 년 전쟁 이후에, 한국 전쟁 이후에 오십칠 년에 지어진 종암 아파트는 그 세개동 정도에 지어졌고, 그 다음에 육십일 년도에 우리가 좀 유명하게 알고 있는 것은 마포 아파트, 그 다음에 중앙정원형 아파트는 동대문 아파트가 좀 유명하게 있었고, 그 이후에 천구백육십칠 년 정도에는 지금도 있는 그 세운상가, 세운상가와 낙원상가,
음,
주상복합들이 음, 들어오기 시작했대.
그치, 이제 그 김수근 선생이 한 세운상가가 있는데 그 주상복합이지.
음,
음, 그게 이제 지어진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외인 아파트라고 해서 이것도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지어진 걸로 외인, 그러니까 외국에서 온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곳. 왜냐면 그 당시에는 한국의 주택난이 너무 심했고 살 곳이 없는 거지. 그냥 다들 막 판자촌에서 살고 있고 산 속에서 무허가 주택들이 깔려져 있었으니까 사람들이 몰래 몰래 살고 있었는데, 외국인들은 받아들여야 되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돈줄이잖아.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좋은 곳을 마련을 해줘야 되는데 못 가는 외인 아파트를 짓는 방식이 있었고, 이제 그러다가 뭐 남산에도 외인 아파트가 지어지고 그 이후에 천구백 년대 후반 이제 천구백육십구 년에 그 경제, 경제 대개발 사업이었을 거야. 이제 거기서 이제 시민 아파트 사업을 짓지.
음,
이제 내가 이제 썼던 논문이 <laughs> 이쪽이었기 때문에 시민 아파트에 대해서는 되게 재미있게 공부를 했었는데, 시민 아파트는 단순했어. 산에 있는 판자촌을 좀 눈에 꼴보기 싫은 거지. 이제 그 당시에 정권을 잡았던 그 박정희와 그리고 김현호 불도저 시장, 서울시장이 저희 산 보니까 남산 예쁘게 있는데 거기에 판자촌으로 사람들이 막 빨래 걸어놓고 이제 거지들 같은 사람들이 사는 거 보니까 그걸 꼴보기 싫으니까 이제 좀 정리를 합시다.
음,
<laughs> 세게 이야기하면 이런 거였는데, 이제 시민 아파트에 좀 재밌었던 점은 이런 거야. 콘크리트로 골조를 만들어주고 그 안에 들어가는 벽돌은 들어와서 살 사람들이 쌓아라, 이런 컨셉이었거든. 그래서 이제 시민 아파트를 만드는 그 약간 기본 계획이 있어.
어,
그게 되게 재밌어. 근데 그게 지금 보면은 어, 생각보다 어, 되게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또 들어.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최근에 그 프리츠커 받았던 아라벤냐, 음, 알레한드로 아라벤냐가 했었던 정책 그 주거 형태 중에 반집 주택 있었잖아.
네,
반집 주택.
음,
맞아요.
반집 지어주고 반집 비워주는데, 반집은 나중에 너네들이 돈 벌면 벽돌 쌓든지 뭐 나무로 짓든지 너네 성격에 맞게 돈에 맞게 지어라.
음,
어떻게 보면 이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지었던 시민 아파트가 약간 그런 형식이었거든. 음, 벽도 그 골조, 콘크리트 골조로 쌓아줄 테니까 그 안에 모듈 안에 들어가는 빨간색 벽돌은 너네가 좀 지어. 그래서 인건비를 좀 줄인 거였지, 어떻게 보면.
음,
그런데 이제 뭐 그렇게까지 할 수 있는 방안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와서 그냥 빨간, 빨간 벽돌을 쌓았던 거야. 아라베냐 같이 뭐 그렇게 다양한 형태의 성격은 나올 수 없었던 거지만. 그래도 재밌었던 것 같아. 근데 조금 안타까운 점은 그 주거는 주지만 좋은 땅엔 줄 수 없었다 이거지.
음,
시민 아파트니까 그게 뭐 그 약간 정치가들이라든지 돈 있는 사람들한테 줄 수 있었던 시민 아파트가 아니었고 돈 없는 사람한테 제공하는 거였지만, 근데 들어온 사람들은 결국 돈 있는 사람들이긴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특징 중에 하나는 산의 비탈면에 많이 지어졌어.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제이 회현 시민 아파트 보면은 산 비탈면에 있고 이제 입구가 물론 일 층에도 있지만 중간 오 층, 육 층에 브릿지로 들어가잖아.
음,
음, 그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시민 아파트의 특징이었지. 근데 이거를 짓기 전에도 와우 아파트라고 이제 큰 사건이 있었는데, 한창 짓다가 하나 무너져가지고 음, 결국 시민 아파트 사업은 한 사 년, 오 년 만에 이제 중지가 돼.
음,
그 이후에는 이제 여의도의 시범 아파트, 그 이후에 이제 반포주공 아파트라든지 우리가 요즘에도 좀 알고 있는 아파트 단지들이 좀 생겨나지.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천구백육십 년 후반까지는 약간 우리가 알고 있는 강북 지역의 아파트 산업이 좀 많았다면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중후반부터 약간 강남 쪽에 대단지 사업, 사업들이 일어났던 것 같아. 뭐 그 이후에는 뭐 압구정 현대 아파트라든지 그런 아파트가 생기다가 이제 초고층 주상 아파트라고 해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타워팰리스가 생기지.
음,
타워팰리스가 처음 생겼을 때 뭐 충격이었지. 음, 다들 저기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막 그때부터 일어났던 게 좀 아파트의 프리미엄이었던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뭐 삼성 래미안이라든지 뭔가 아파트의 그 브랜드화가 돼서 아 저기 살면은 뭐 있는 거지 뭐 있는 집 자식들이지 뭐, 뭐 그런 게 있었다가 그 이후에는 추가적으로 뭐 군인 아파트라든지 어, 뭐 초고층 아파트들이 한국의 좀 대표적인 아파트 역사 흐름이었던 것 같아.
음, 음,
근데 옛날에는 사람들이 살 곳이 없었으니까 살 곳을 해결해주기 위한 도미토리 형식이었다면 한 집에 개인 화장실이 없이 뭐 공용 화장실을 달아준다든지 그냥 진짜 방만 있고.
음.
근데 그러다가 이제 조금 개인적인 아파트, 아까 천구백칠십 년대 중후반 약간 반포 아파트라든지 그런 게 생기면서 돈 있는 그 계층들을 타겟으로 한 아파트 주거 문화가 형성이 됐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약간 동경의 어, 주거지였던 것 같아. 아파트가. 돈 있는 사람들은 저런 아파트에 살고 있고 콘크리트로 지은 따뜻한 개인 화장실이 있는 온수가 나오는 아파트에 산다라는 인식이 그때부터 좀 자리 잡아서 지금까지 이어져 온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난 좀 해봤어.
건쟁이가 어쨌든 아파트에, 우리나라 아파트에 대한 역사를 쭉 한번 조금 얘기를 해줬는데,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 이, 이제 아파트 그 건축 자체나 그 건, 건물 자체나 뭐 형태의 얘기에서 좀 더 나가서 우리나라 아파트의 특수성을 좀 얘기하려면은 도시개발이나 부동산 쪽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
음,
그 아까 얘기한 그 시범 아파트들, 회원 아파트를 비롯해서 초창기 강북 지역에 이제 산필탈에 지어진 아파트들은 어, 유럽의 국가들, 유럽 도시들에서 했던 것처럼 이제 주거 환경을 정비를 하고 그 서울에 이제 몰려드는 인원, 인파들의 이제 주거 문제를, 수요를 이제 충당하기 위해서 이제 지어진 정부적인 노력이었다고 하면은, 그 이후로 강남에 지어진 아파트들은 사실 도시계획 국가 주도의 도시계획에 의한 게 컸던 것 같아.
음,
이게 뭐 대외적인 이 정책의 이유로는 도시로 밀려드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 강북으로 수요가 충족이 안 된다. 이제 강남까지 개발을 해야 된다.
음,
이런 이유가 제일 컸고, 그 다음엔 이제 우리나라는 분단 국가니까 서울의 주요 요, 요 시설들이 다 강북에만 몰려 있으면은 만약에 전쟁, 전쟁이 터졌을 때 위험하다.
음,
집중 공격을 받을 수도 있고 아무래도 북한에 더 가깝다 보니까 그런 주요 시설들을 강남으로 옮기자. 요런 이제 정책, 표면적인 이제 정책의 원인으로 이제 시, 시도를 했던 것들인데, 사실은 뭐 이면에는 또 그 박정희 정권이 자기의 이게 독재 정권 시-, 기간을 더 연장하기 위해서 이제 다음 선거에서 이겨야 되는데, 그러기 위한 선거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강남을 개발해서 그 완전 그때 당시에는 거의 논밭이 깡촌이었던 강남을 말하자면 이제 투기를 한 거지. 싼 값에 사서 차-, 시세 차익을 얻음으로써 이제 선거 자금, 자금을 마련해서 그 당시에 이제 김대중 전 대통령과의 선거에서 이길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는 그런 자금을 마련하는 데 쓰였다.
음,
이런 데서부터 이제 얘기가 많이 되고 있어.
음,
그래서 그 강남 일구 천구백칠십이라는 영화에서 그런 시대적 상황들 되게 잘 보여주는 그 장면들이 많은데, 그 당시에 이제 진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아파트를 비롯한 부동산, 땅의 투기라는 용어들이 그때부터 나오고, 우리나라에서 흔히 말하는 이제 복부인이라는 용어도 그 시기에 그 강남의 땅을 보러 다니고 그걸 이용해서 이제 시세 차-, 차익을 이용해서 이제 부를 축적하는 그런 사람들을 복부인이라고 부르는 용어도 생기기 시작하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아파트가 단순히 거주 공간을 넘어서 이제 우리나라 사람에게는 부동산, 재산의 의미로 더 크게 다가오는 그런 계기가 됐었던 것 같아요.
음. 사실 이번 우리가 오늘 하는 주제가 핵심 목적은 그거긴 해. 아파트는 좋은가? 아파트는 정말 살기 좋은 곳일까? 그리고 그 정도의 투자 가치가 있는 곳일까? 이것을 좀 우리가 어찌됐든 집을 디자인하는 하는 사람들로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거든. 왜냐면 어, 저런 집에 뭐 몇십억, 몇백억을 투자해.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 거야?
음.
그거 차라리 그럴 바에는 좀 도시 근교에 주택에서 사는 게 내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공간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 여기에는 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야기를 하- 하고 싶었어. 그런 목적에 있어서 지금 이야기했었던 그 배경들이 안 깔릴 수가 없었던 것 같고 그 강남이라는 곳은 방금 이야기했었던 것이랑 좀 접목되는 것 같은데 일단 강북 지역은 아까 이야기했었던 것처럼 그 도시적인 레이어가 너무 축적되어 있기 때문에 대단지 공사가 상당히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빈 땅을 찾았는데 그게 이제 강남이었고 강남 같은 경우는 그 경부고속도로라는 아주 중요한 그 인프라스트럭처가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개발하기 상당히 좋았던 입지 조건을 가졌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가 요즘에 얼마 정도 해? 한남동 쪽에 백억짜리 있더만.
그- 근데 사실 걔네들은
한남동은 뭐,
빌라.
한남동 거는 대- 아예 타겟층이 달라.
음.
평형도 다르고, 어.
아, 음,
거기는 진짜 엄청 돈 많은 사람들만 들어오라고 만든 데고,
음.
음,
그 혼- 우리가 어쨌든 뭐 중산층을 위해서 만드는 뭐 사구 타입, 뭐 오구 타입, 뭐 이런 식 팔사 타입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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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에서 일억을 넘긴 거는 강남의 아크로팰리스인가 그랬는데 잠시만.
음,
아니, 근데 강남이라는 도시 자체가 서민을 위한 도시는 아니잖아요.
음.
<laughs> 사, 주거 공간 자체도.
그치, 그치. 음,
약간 한남동 다음이 이제 강남이 아닐까 싶은데, 서초동 뭐. 사실
음.
강남 삼구가 비싸지.
한남동이랑 거의 서초동은 거의 비슷하지 않나. 아,
왜 한숨을 쉬어?
그냥요. 뭐, 서울에서 나는 이번 생에 뭐 집 사긴 클렀, 글렀다.
<laughs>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누가 부모가 가지고 있어서 자식한테 물려주지 않는 이상 아니면은 뭐 부모가 그 차익으로 뭐 강남이 아니라 다른 서울 지역에서 아파트를 사주지 않는 이상 뭐 평범하게 대학교 나와서 회사 생활하면서 모은 돈으로는 이제는 사기, 살기 힘든 시대가 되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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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근데 사실 이것도 서울에서나 있는 얘기지
음,
맞아.
지방은 심각하더라고요.
근데 지- 서서히 이제 수도 저희 수도권 경기도를 지방에서 같이 오르고 있고 아마 부산도 많이 오르고 있다고 지금 그러는데 나머지는 뭐
음,
제가 응, 제가 말하는 지방은 이제 뭐 광역시도 아니고 경기도권이랑 가깝지도 않고 그런 도시들 있잖아요.
비참하지. 음,
인구 밀도가 거의 없고 아파트는 많고 천안만 해도 천안에도 진짜 가격이 그 서울 뺨치는 동네가 있는가 하면 아파트에 빈집이 그렇게 많아갖고 아예 나가지도 않는 지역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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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제 거기는 완전 할레마가 나중에는 될 텐데 그건 어떻게 하려고 하나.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일본, 그러니까 한국이랑 일본이랑 이런 도시 개발이 비슷하면서도 좀 다르잖아. 나, 내가 한국 가면 항상 느끼는 게, 어, 여기는 아파트가 왜 이렇게 많아? 라는 생각이 들거든.
네.
근데 일본에 오면 사실 아파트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 아파트라든지 맨션이. 근데 왜 그런가를 좀 여러 가지를 두고 좀 찾아봤는데, 첫 번째 이유는 일단 도쿄라는 지역이 갖고 있는 그 레이어.
음,
아까 계속 언급했었던 그 백지가 된 곳이 많지 않기 때문에 땅을 대규모로 확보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나라야, 여기가.
음,
어, 왜냐면 개인이 안 판다라고 하면은 그 땅을 아파트 지을 수가 없거든.
음,
그리고 이제 한국처럼 그 도시계획, 도시구획이 그렇게 큼직큼직하지가 않고 여긴 진짜 자잘자잘해.
음,
그래서 건물들이 되게 좁잖아. 막 사 미터짜리 폭에 depth가 한 십 미터짜리인 건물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땅이 너무 자잘자잘하게 갈라져 있으니까 이제 이런 대규모 아파트 단지를 만들기가 상당히 어렵고 그렇게 만든다고 했을 때도 얘네들이 어느 정도 개발을 했었던 것 같아, 옛날에.
한 삼, 사십 년 전에는. 그 도쿄의 이십삼 구 외곽 지역으로 가면 그래도 한국의 아파트 단지처럼 그런 아파트들이 있거든.
음.
네.
근데 빈집들이 많아. 방금 외노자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그 당시 때부터 얘네는 인구 감소에 대해서 좀 감지를 한 것 같아. 인식을 하, 했다고 하다 보니까 더 이상 주택 공급에 대해서는 앞으로 이 사회에 영향을 미치기에는 별로 좋지 않다. 그게 오히려 좀 돈 낭비가 될 수도 있다. 라고 해서 좀 전략을 돌린 것 같아.
근데 일본에도 부동산 투기가 있나요?
그래서 이런 있지, 많지. 부동산 투기라고 하면 부동산을 갖고 돈을 버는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그쵸.
어, 어, 응, 응.
그렇게 막 갑자기 일 년 사이에 막 이억씩 막 뛰고 두 배씩 막 이억이었던 아파트가 갑자기 사억대 있고 오억대 있고 막 이래요. 일본도 일 년 만에.
얘네는 버블 시대 때 그랬지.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 이렇게 부동산 가격 오르는 거 내가 이제 친구들이라든지 주변 사람들한테 이야기하잖아.
아,
그러면 아, 십 년 전, 십오 년 전에 일본 그랬다고 이야기해. 왜냐면 그 당시 때 그런 이야기 있었잖아. 도쿄 팔면은 미국 샀다고.
<laughs>
어,
도쿄를 팔면 미국 전체를 샀대. 가격이. 뭐 그런 이야기 많았잖아.
그 건쟁이가 얘기한 말이 맞는 게 일본은 어쨌든 뭐 대규모 개발이 힘들어서 아파트가 잘 없다 그랬잖아. 내가 생각하기에도 약간 우리나라의 아파트가 이런 식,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된 거는 어쨌든 아파트의 대규모 단지 개념이 들어온 게 큰 것 같아. 그 우리도 강북 쪽에서는 그럴 땅이 없어, 없어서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비탈지에 잘 쓰지 않는 땅에다가 이제 시범 아파트들을 만들었잖아. 근데 그 어느 날 갑자기 강남 계획, 개발 계획을 발표하니까 서울이 두 배로 커지고 게다가 밑에 있는 땅들은 허허벌판인 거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했던 방법이 뭐냐면은 거, 그, 거기 강남에 각, 땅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기부채납을 받고 대신 전체 땅을 개발해주는 이런 방식으로 땅을 사들여서 자기네 이제 나라 땅을 만들기 시작한 거래. 그러니까 이제 대규모 단지로 아까 말한 반포 아파트가 최초의 단지형 아파트였대.
음.
그런 식으로 어, 단지를 만들어서 분양을 하게 되고 그랬던 거지. 그러면 이제 그런 규모의 단지형 아파트를 개발할 수 있는 것들은 어쨌든 이제 대규모의 건설사라든가 자본력을 좀 갖고 있는 일부 그 건설 회사들한테 이제 몰리게 되고 아파트에 들어가는 수요층도 마찬가지지만 그거를 만들어내는 회사들 사이에서도 부익부 빈익빈이 이제 나타나게 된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된 것 같아요.
음, 그게 이제 개발도상국, 개발국에서 코스트 이펙트가 엄청 강력하잖아.
음,
이런 도시 개발이라든지 단지 개발이 그런 거잖아.
음, 그렇지.
개인 과외 아니고 그룹 과외로 해주는 거잖아.
음,
건물 하나, 디자인 하나 딱 지었, 줬는데 거기서 뭐 수백 채, 수천 집들이, 수만 구, 수만 가구들이 거기서 살 수 있는 거니까 한 명 한 명의 가구를 만드는 게 아니고 뭐 하나 띵 만들어주면은 거기서 일어나는 수익들이 엄청나다 보니까 개발을 하는 입장에서 그리고 지금 주택난이 일어난 상황 그리고 열악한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한테는 더없이 좋았던 정책이었던 건 맞았다고 봐.
음, 음.
언제 하나하나 짓고 있겠어. 근데 이제 그게 지금은 좀 너무 심각해진 상황 아닌가. 그리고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이제 한국 같은 경우가 그 부동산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보네. 왜냐면 내가 이번에 이거 준비하면서 일본에 사는 친구들, 그러니까 일본인 친구들이라든지 외국 친구들한테 좀 많이 물어봤어. 주택에 사는 것과 맨션이라든지 아파트에 사는 것, 둘 중에 어느 곳을 더 선호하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 되게 재밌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지 못한 답변들이 많이 나와서 좀 놀랐거든. 내가 질문을 준 거는 이거였어. A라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서울의 다운타운, 서울의 이제 강남이라고 할게. 강남이라는 곳에 오십억짜리 집을, 아파트를 사는 것과, 근데 누가 봐도 여기는 삼 년 뒤에 한 칠, 팔십억까지 오를 수 있는 집이다라는 전제 조건을 주고, 또 하나 B는 강남은 아닌데 한 서울로 따지면 어디라고 할까? 좀 더 이제 주택가라고 한 서울 중심에서 한 삼십 분 떨어진 곳 대충.
뭐 판교나 판교나 판교, 음,
음, 한 판교 같은 곳에 한 오십억 정도 되는 주택, 마당에 있는 주택이 있다라고 이렇게 두 가지를 던져줬거든. 대부분의 친구들이 주택을 고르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니 삼 년 뒤에 팔십억으로 오른다니까?
음,
삼 년 뒤에 저거 팔면 이거 사고 삼십억을 얻을 수 있는데 지금 저기로 갈 거야? 한국 사람으로서는 솔직히 이해 안 되잖아. 그렇지 않아? 요즘에 한국의 그런 부동산 아니면 주가, 비트코인 같은 요즘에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에 몰두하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해 안 되는 투자잖아.
맞아요.
근데 지금 당장 내가 살아가야 되는 이 환경에 나는 주택을 선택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음,
근데 일본 친구들 중에 좀 한 부류는 이런 건 있었어. 지진 때문에 좀 겁이 난다. 고층 건물은.
어,
아,
그래서 아파트보다는 좀 저층에 살고 싶다. 그리고 그 정도의 가격이라면 어느 곳이든 만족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 하다 보니까 뭐 생각보다 욕심 없는 친구들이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우리나라는 약간 그렇게 갭 투자를 통해서 급격하게 부를 이룬 케이스들을 주변에서 계속 봐오니까 약간 그거에 대한 동경이나 나도 저기 끼지 않으면 되게 불안한 것 같은 마음 있잖아.
음, 음, 음,
남들은 다 그렇게 해서 부를 축적하는데 나만 못하면은 시대 약간 뒤처지는 것 같고
맞아요.
음,
전체적인 불안, 불안감이 조성되는 것 같아요, 한국은.
벼락거지 되는 것 같고.
부에 대해서.
음, 음,
그러니까 나는 빈털, 쟤와 나를 비교했을 때 나는 빈털터리다 라는 생각이 모두가 투기 열풍으로 물게 만드는 것 같은 느낌이 저는 들어요.
음, 그렇구나.
그러니까 그 시범 아파트를 만들 때까지는 어쨌든 정부 주도하에 아파트를 만들다 이제 와우 아파트 같은 사건으로 이제 망했잖아. 그, 그 정책이.
음,
그 이후로 이제 강남 개발할 때는 어쨌든 민간 주도로 기업들한테 그 주택 공급을 완전히 맡겨버리다시피 해서 이제 개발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약간 개발에 대한 정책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 미리 대비를 해서 거기에 이제 편승을 해서 이득을 볼 수 있었던 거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거를 바라보고만 있, 있었던 입장이 된 건데, 이게 어쨌든 주택 그 수요가 어느 정도 충족이 된 다음부터는 뭔가 정책을 바꾸고 이렇게 다른 방향으로 정부에서 주도적으로 나갔어야 되는데, 이게 계속 이제 민간들한테 맡겨지다 보니까 이 건설사나 시행사들이 그 우리나라 국민 정서를 엄청 잘 이용해서 상품을 만들어내고, 오히려 그런 어떻게 보면 이제 사회주의적인 주거 형, 형식인데 거기에 더 프리미엄을 붙이고 우리 단지에 들어오면은 더 상위 계층에 속하는 것 같은 그런 상품들을 계속 개발해서 홍보를 하면서 그런 느낌을 더 많이 조장을 했던 것 같아.
그치. 음, 음.